오늘은 귀신에게서 풀려난 아브라함의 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듣도록 하시겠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신앙의 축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성전과 회당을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하였습니다. 구약시대에는 성전 중심으로 신앙생활 하다가 남쪽 유다와 북쪽 이스라엘이 멸망함으로써 포로로 잡혀가서 성전 중심 생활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포로가 된 이후부터는 동네마다 회당을 만들어서 거기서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성경을 배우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회당은 오늘날 우리 교회당처럼 지역마다 있는 곳이 회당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가면은 어디를 가면 교회를 세우고, 우리 목사님들은 가면 개척교회를 세운다 하는 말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오시던 신약 시대에는 성전도 따로 있고 회당도 지역마다 있었습니다. 성전에서는 제사장들이 매일 제사를 드리고 또 1년에 세 번 지키는 절기가 되면 거기서 절기도 지켰습니다. 또 회당은 유대인들이 안식일이 되면 회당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율법도 배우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안식일이 되어서 회당에 가셔서 말씀을 가르치고 계셨습니다. 이 회당에는 18년 동안 병을 앓고 있던 한 여자도 같이 있었습니다. 성경적인 원인으로 질병을 보면 유전적이나 체질적인 원인을 제외하고 성경적인 견해가 몇 가지 있는데, 첫 번째는 범죄의 결과로 질병이 왔다고 합니다. 인간의 질병은 범죄로 말미암아 온 것이다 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징계로 질병이 옵니다. 하나님께 범죄했을 때 징계를 받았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로 인하여 질병이 찾아옵니다. 욥이나 바울이나 또 요한복음 9장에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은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한다고 했습니다. 욥이 하나님을 잘 믿었으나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 속에서 욥에게 질병이 찾아왔고, 바울도 육체의 가시 때문에 하나님께 고쳐달라고 기도하였으나 하나님께서 네가 너무 교만할까 하여 육체의 가시를 주었으니 너에게 준 내 은혜가 족하다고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9장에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을 보고 바리새인들이 부모가 죄를 지었거나 본인이 죄가 있어서 그렇지 않느냐 하실 때 예수님이 부모나 자기의 죄가 아니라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 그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로 인한 질병도 있습니다. 그 질병이라 해서 다 나쁜 것은 아닙니다. 네 번째는 귀신의 역사로 인한 질병이 있습니다. 귀신에게 사로잡힘을 당하면 육체가 장애를 일으키고 정신적이고 정서적인 장애와 영적인 장애를 일으킵니다. 오늘 질병 앓는 여자는 귀신에게 사로잡힌 질병이었습니다. 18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라 했습니다. 이 여자의 통증은 앓았다는 것입니다. 그 통증으로 인하여 몸이 불편한데 꼬부라져 있었습니다. 허리가 꼬부라지고 조금도 펼 수가 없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나이 들면 노화로 인하여 뼈가 힘이 없고 하니까 허리가 꼬부라지는데 이 여자는 노화 현상이 아니라 질병으로 인하여 조금도 펴지 못합니다. 현대의학에서는 척추염 환자라고 합니다. 허리가 구부러져 펼 수가 없습니다. 18년 동안 끙끙 앓으면서 허리 한번 펴보지 못한 꼬부라진 채로 살아온 여자입니다. 그 고통을 생각하면 참 마음이 아픕니다. 이렇게 몸이 아픈 여자를 예수님이 그냥 두실 리가 없습니다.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여자를 보고 너의 병에서 놓였다 선포하고 머리에 손을 얹었습니다. 이게 안수입니다. 여자는 곧 질병에서 풀려나고 귀신에게서 풀려났습니다. 놓였다는 말은 하나님의 놓아주심이 임하였다. 하나님께서 여자를 귀신에게서 풀려나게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풀려나게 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여러분, 18년 동안 허리가 꼬부라져 있다가 한번 펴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날아갈 것까지 기쁩니다. 정말 뛸 듯이 기쁠 겁니다.
그런데 18년 동안 귀신 들린 이 여자는 원래 어떤 여자였다고 합니까? 18년 동안 사단에게 매임받은 이 아브라함의 딸이라 했습니다. 이 여자는 본래 아브라함의 딸입니다. 아브라함의 딸이란 혈통적으로도 아브라함의 딸이지만 영적으로는 언약의 자손입니다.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딸이고 천국의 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도 귀신에게 사로잡히고 질병에 고통받을 수 있을까? 귀신이 하나님의 자녀를 18년이나 괴롭힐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귀신 들린 사람 많이 고쳐주셨는데 그때마다 너는 아브라함의 딸이고 너는 마귀의 딸이고 이렇게 구분하지 않고 그냥 고쳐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여자에게는 18년 동안 사단에게 매임받은 아브라함의 딸이었다라고 했습니다. 이 여자가 예수님에게 회당에서 말씀 전할 때 예수님 저는 18년 동안 꼬부라졌어요 말 안 했습니다. 예수님이 보시고 아셨습니다. 아시고 그를 놓이게 하셨습니다. 귀신은 아브라함의 딸이든 마귀의 딸이든 누구든지 괴롭힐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택한 딸이라도 18년을 붙잡고 질병으로 괴롭힐 수 있습니다. 이 여자도 하나님의 축복받아야 하는 아브라함의 딸이었는데도 18년이라는 긴 세월을 귀신에게 사로잡힌 채로 괴롭힘을 당하며 살아왔습니다. 만약에 이 여자가 예수님 못 만났더라면 18년, 19년, 20년 기약도 없이 귀신에게 사로잡혀 괴롭힘 받으면서 살았을 것입니다. 지금도 귀신에게 사로잡힌 사람들이 있습니다. 간혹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박효진 장로님이라고 교도소 소장으로 계속 서울구치소 청송감호소, 청송감호소는 중흉악범들만 있는 곳입니다. 이분이 간증을 한 것이 있는데 1992년 서울 성북구 장위동 5인 살인사건에 얽힌 이야기입니다. 호성이라는 청년이 귀신에게 사로잡혀서 아버지, 어머니, 형, 형수, 조카 일가족 5명을 동시에 죽이고 자기도 감옥에서 목매어 죽으려고 했습니다. 그랬는데 감옥에서 마침 교도관 박효진 장로를 만나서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고 난 후에 이 청년을 괴롭혔던 귀신이 빠져나갔습니다. 이 청년이 범죄를 저지르기 며칠 전에 형체를 알 수 없는 게 뒤에 따라오면서 웃으면서 미소를 지으면서 말을 걸더랍니다.
이 청년이 아버지에게 꾸지람을 좀 꾸사리를 문 기분이 안 좋았는데 집에 나가는데 귀신이 와가지고 야 병신아, 니 그러고도 가만히 있나? 막 사람을 기분 나쁜 거예요. 쪼다 같은 게 기분 나쁜 거예요. 내가 도와줄 테니까 가서 아버지 죽이고 다 죽여. 내가 도와준다. 귀신이 도와주니까 삽시간에 일가족을 죽이고요. 그때가 겨울이었어요. 겨울. 겨울인데 그 꽁꽁 얼은 땅을 귀신이 도와주니까 모래같이 쉽게 파지더래요. 그러니까 5명을 마당에 묻어버렸어요. 아무도 이 사람이 귀신에게 들려서 가족 죽였다니까 경찰들이 안 믿어요. 정신병자인 줄 알았대요. 그런데 이 장로님은 수십 년 동안 범죄자를 보면 딱 안답니다. 딱 보면 아, 너는 절도범, 너는 강간범, 너는 살인범 보면 안 돼. 근데 이 청년을 보니까 살인할 사람이 아니었어요. 얼굴을 보니까 초범인데 살인할 사람이 아닙니다. 아무도 자기 말을 안 들어주는데 이 청년하고 이야기를 하는데 뭔가 이상합니다. 그래서 장로님, 네 뒤에 누가 있지? 하니까 그때서 이 청년이 울면 아, 어떻게 하십니까? 내 교회 장로다 이야기해라. 그러니까 자초지종을 이야기하더랍니다. 그래서 장로님은 막 귀신 쫓아내는 기도로 막 엄청나게 귀신이 얼마나 강한지 막 한 시간을 기도해도 안 나가요. 막 방기도를 하면서 하니까 장로님 나갔어요. 그 나간 귀신이 막 깜빵에 떠돌아다니니까 저한테 귀신 돌아갈까 봐 불신자들이 막 예배드리기를 시작했어요. 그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이 귀신은요, 누구한테나 들어가서 아무에게나 들어가서 괴롭힙니다. 한 청년에게 들어가니까 일가족을 삽시간에 죽인 귀신의 힘으로 죽인 것이죠. 이 청년은 몸은 죄로 인하여 사형을 받았지만 감옥에서 예수 잘 믿는 장로님 만나가지고 복음을 듣고 회개하고 예수 믿어서 천국에서 하나님과 영생을 누리는 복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목적이 뭡니까? 요한일서 3장 8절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이 구절 제가 자주 자주 인용하는데 여러분 외우십시오. 요한일서 3장 8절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보면 마귀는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킵니다. 보세요. 한 청년에게 들어가서 죽이고 멸망시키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8장 44절에는 마귀는 거짓말의 원조라고 했습니다. 거짓말의 왕입니다. 창세기 3장 1절에 보면 마귀는 하와를 거짓말로 속였습니다.
이 마귀는 거짓말하고 죽이고 도둑질하고 멸망시키는 일을 사람의 영혼 속에 들어가서 합니다. 예수님은 마귀에게 묶이고 매여서 괴롭힘 당하는 사람을 놓아주려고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마귀의 꾀임을 받고 마귀의 종노릇 하는 사람을 풀어주려고 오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귀신 들린 이 아브라함의 딸을 언제 고쳐주셨습니까? 안식일이었습니다. 안식일. 이 여자는 안식일에 회당에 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안식일에 예배 드리다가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 말씀 들었고 예수님께 고침받았습니다. 성경을 보면 예수님이 안식일에 병 고쳐주신 사례가 7번 나옵니다. 사복음서에. 마가복음 1장에 보면 안식일에 회당에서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 고쳐주셨고, 또 마가복음 1장에 보면 안식일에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쳐주셨습니다. 마가복음 3장에는 예수님이 안식일에 회당에서 손마름병에 걸린 사람을 고쳐주셨습니다. 손이 마비된 사람. 요한복음 5장에는 예수님이 안식일에 38년 된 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요한복음 9장에는 예수님이 안식일에 날 때부터 소경된 자를 고쳐주셨습니다. 누가복음 14장에는 예수님의 안식일에 수종병, 몸에 물이 차는 병, 수종병에 걸린 사람을 고쳐주셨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13장에는 예수님의 안식일에 18년 동안 귀신에게 매여 고통받는 여자를 고쳐주셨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에게 안식일에는 병 고치지 말라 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안식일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고 율법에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아무것도 안 합니다. 심지어는 회당에 병든 사람이 와도 기도도 안 해줍니다. 왜냐하면 기도해가지고 나아서 이 사람이 움직이면 일했다고 합니다. 안식일에는 아무것도 하지 말고 다른 날에 귀신 쫓아내고 병자 고쳐주어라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너희들 안식일에 아무것도 안 한다고? 너희들 안식일에 외양간에 소나 나귀 풀어서 물 안 먹이나? 안식일에 양이 웅덩이에 빠지면 안 건져내나? 내가 안식일에 귀신에게 매인 이 아브라함의 딸 고쳐주는 것이 잘못된 것이냐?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그렇게 방해했던 사람들은 부끄러워하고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예수님은 왜 바리새인들의 반대를 무릅쓰고 안식일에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에게 고통받는 병자를 고쳐주셨을까?
유대인들의 안식일은 토요일입니다. 근데 우리가 지키는 안식일은 토요일 다음 날 일요일, 우리 신앙적으로 주일입니다. 예수님이 주일날 부활하셨기 때문에 이 날을 안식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제7일 안식교인들은 토요일날 예배드리지만 우리는 주일날 예배드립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부터는 교회가 모일 때 토요일날 안 모이고 예수님이 부활한 주일날 모였습니다. 사도행전 20장 7절에 보면 주일에라고 했습니다. 안식 후 첫날에라고 했습니다. 안식 후 첫날은 토요일 지난 주일이 한 주간의 첫날입니다. 불신자들은 월화수목금토 일이라지만은 그래서 주말이라지요. 근데 우리는 주일부터 주일이 첫날입니다. 주일에. 예수님이 안식일에 능력을 행하시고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신 이유는 이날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날이고 예수님이 부활함으로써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린 날이고 이날은 예수님의 부활 생명이 창조되는 날이고 사단의 통치에서 벗어나는 날이기 때문에 이날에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다른 날도 은혜 주시지만은 주일에 나와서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 베풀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 사람을 찾습니다. 그 중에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했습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에 하나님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느니라. 오늘도 하나님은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를 찾습니다. 영과 진리는, 영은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진리는 하나님 말씀 안에서 예배드리는 자를 찾으십니다. 그래서 인간의 방법이 아니고 영적인 방법으로 예배하는 자를 찾습니다. 여러분이 예배 현장에 나와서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선포되는 진리의 말씀을 아멘으로 화답하며 예배 드리실 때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은혜를 주시고 기적을 일으켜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몸을 만져주시고 우리 심령을 만져주십니다. 여러분이 예배 드리러 나오실 때는 믿음을 가지고 나오셔야 됩니다. 몸만 나오면 안 되고 헌금도 가지고 와야 되겠지만 믿음으로 예배 드려야 됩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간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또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 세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은 우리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믿음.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믿어야 하나님 기뻐합니다. 하나님께 예배 드리러 왔는데 하나님 계신지 안 계신지 확인도 안 하고 예배 드리면 그거는 귀신에게 제사 드린 것이지 예배 드린 게 아닙니다. 또 하나님의 계심을 믿고 예배 드려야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여러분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믿음을 보시고 상을 주십니다. 상. 예배 드릴 때 상을 주십니다. 어떤 때는 신령한 은혜를 주시고, 어떤 때는 문제가 해결되는 말씀을 주시고, 어떤 때는 마음의 상처를 씻어주시고, 어떤 때는 고질병을 고쳐주셔서 18년 동안 꼬부라진 여자를 허리가 펴게 하듯이 우리 몸에, 우리 질병에서 해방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셔야 됩니다. 오늘 이 여자를 보면 18년 동안 귀신에 들려가지고 허리가 꼬부라져가지고 몸을 움직일 수 없습니다. 자기 힘으로는 회당에 가서 예배 드릴 수 없는 장애인입니다. 이 여자는 귀신에게 시달림을 받으면서도 안식일이 되면 어김없이 회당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한 지 어느 날 이 여자가 예배드리는 회당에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선포를 듣고 이 여자는 귀신에게서 놓임 받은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여러 회당을 다니시듯 예수님은 그의 영으로 오늘 이 예배 현장에 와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보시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배 드릴 때 기대감을 품고 나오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은 은혜를 주시겠지. 여러분의 몸이 아프더라도 예배를 사모해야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괴롭더라도 예배를 사모해야 하나님의 치유하심을 받습니다. 주일을 안 빠지고 꼭 지키는 게 그게 자랑은 아닙니다. 그러나 빠지는 것보다야 낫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주일을 한 번인가 두 번 빠졌습니다. 이유는 손을 다쳐서 병원에 보름 동안 입원을 하고 있어서 기부스한 상태로 손하고 발을 다쳐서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 주인가 두 주인가 예배를 못 드리고 그 외에는 예배 빠진 적이 없습니다. 뭐 평일 예배도 드렸지만 주일 예배를 빠진 적이 없었습니다.
이건 자랑하는 게 아니고, 내가 주일을 지켜야겠다는 그런 믿음이 있어서 갔습니다. 저라고 몸이 안 아프겠습니까? 저라고 마음이 괴롭지 않았겠습니까? 저라고 주일날 바쁜 일 없었겠습니까? 그런데 그날만큼은 내가 몸이 아프더라도 다리가 움직이고 허리가 펴지면 하나님 앞에 가서 예배를 드려왔습니다. 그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이 그 믿음 보시고 기뻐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도 하나님께는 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 나라 가셨을 때, 야, 너는 참, 참 바쁜 중에도 그런 중에도 내게 와서 예배 드렸구나. 그런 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12월은 한 해의 마지막 달이고 예수님의 성탄을 경배하는 달입니다. 예수님은 귀신에게 눌려 몸이 꼬부라진 사람을 풀어주고 마음이 억눌린 사람을 풀어주려고 오셨습니다. 지금도 교회 안팎에는 사탄에게 눌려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눌려서 말을 못하고 눌려서 자신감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있습니다. 유전적인, 체질적인, 성격적인 원인도 있겠지만은 영적인 원인도 있습니다. 영적인 원인도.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놓이게 하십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예수님의 평안과 안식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